The famous primatologist Frans de Waal 해서 에모리 대학의 유명한 영장류학자 이 사람은 says 말을 한답니다. Humans downplay similarities. 인간이 뭐 한다고? 유사성을 경시한다고. 뭐 사이에? 우리와 다른 동물들 사이에. 뭐로서 경시를 한다? A way 방법인데 자, of maintaining our spot at the top of our imaginary ladder에서 우리의 상상의 사다리의 위쪽에 있는 우리의 지점을 유지하려고 하는 방법으로서 이렇게 경시를 한다고. 알겠죠? 그럼 다시 말해서 상상의 사다리라는 것은 결국 상하 계층을 얘기하죠. 이해됐나요? 상하 계층을 얘기하는 겁니다. 누구와 누구 간에? 우리와 동물 간에. 우리가 더 높아, 동물이 더 높아? 우리가 더 높아야 돼. 그래서 위쪽에 우리가 있는 거야. 그리고 그거를 우리는 뭐다? 유지하려고 합니다. 동명사고요. 됐죠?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다른 동물들과의 유사성을 우리는 뭐 한다? 경시해버리는 거야. 경시. 이해됐나요? 인정해 주는 순간 어떻게 돼? 우리가 동급이 되잖아. 그래서 경시한다. 저 단어 주의해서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 밑에 답은 3번입니다. 3번. 3번 넣어서 볼 건데. 과학자 이 사람이 과학자들은 하고 중간에 얘가 끼어들었죠. 얘가 지적하듯이 이렇게 하면 돼. 알겠죠? 얘가 지적하듯이 과학자들은 can be some of the worst offenders 뭐다? 최악의 범죄자들 중에 몇몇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인간들이 이런 유사성을 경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과학자들이 좀 이런 나쁜 행동을 많이 한다. 그래서 employing 하면 뭐다? 사용을 하면서, 그죠? 분사구문으로 봐도 되죠? 사용하면서 뭘? 기계적인 어떤 기술적 언어를 사용을 하면서. 그래서 employ가 사람이면 고용하다. 어떤 방법이라는 거면은 이용하다. 사람이면 고용하고 방법이나 이런 거면 이용하다. 뜻이 달라요. 알겠죠? 자, 참고로 그래 제가 빨리빨리 하는 거는 유튜브로 다시 이렇게 보시고, 알겠죠? 그 몇 번씩 들어야 돼. 알겠지? 몇 번씩 들으시고 지금 조회수가 가장 높은 게 8회밖에 없어. <laughs> 다 보고 있다. 거의 다 제로수 없다. 아니, 조회수 없더라. 다 보고 있다. 자, 어쨌건 그래서 세 번째 뭐냐면 자, distance the other animals from us에서 distance, 여기 distance 나오죠? 거리를 두다. 거리를 두다. 그래서 다른 동물을 우리로부터 거리를 두려고. 알겠지? 다른 동물을 거리 두는 겁니다. 즉 다른 동물을 멀리 거리를 두는 거야. 우리로부터. 알겠죠? 그래서 distance 동사로 쓴 겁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기술적 언어를 사용하면서 그 형용사적 용법 됐나요? 그다음 자, 그래서 그들은 부른답니다. Kissing을 in chimps, 침팬지들 사이에 키스를 뭐라고 불러? Mouth to mouth contact. 그러니까 입술 대 입술의 충돌로 이렇게 뭐다? 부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5형식 구조고 목적어의 목보죠. 됐나요? call AB 구조고. 즉 그들은 부른답니다. 친구를 누구 사이에? Primate. 영장류 사이의 친구를 favorite affiliation partners 뭐다? 우호적인 파트너 제휴, 즉 제휴 파트너, 우호적인 파트너 제휴라고 또 부른다. 5형식 구조 목적어의 목보입니다. 되셨나요? 그다음 그들은 interpret 해석한답니다. 증거를. 어떤 증거? Showing that 해서 that 이하를 말하는, 됐나요? That 이하를 보여주는 증거를 해석한대. 됐나요? 그러면서 crows and chimps can make tools 해서 여기까지겠네. 됐나요? 그래서 까마귀와 침팬지들이 도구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를 하면서 interpret A as B, A를 B로 해석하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as 뭐냐면 being somehow 어쨌든 뭐다? 질적으로 다른 것이라, 다른 것으로서 그 증거를 해석한다는 거예요. 질적으로 어쨌든 아무래도 좀 다른 것으로. 되셨죠? From 누구랑 the kind of tool making 해서 끊고 뭐다? 도구 제작의 종류, 즉 일종의 도구 제작과는. 근데 어떤 도구 제작해서 said는 pp죠. 그래서 to 부정사에서 뭐뭐 하는 것으로 일컬어지는. 그래서 define humanity, 인간을 규정한다라고 일컬어지는 도구 제작. 다시 말해 도구 제작은 누구만의 것이야? 인간의 것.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 뭐다? 동물들보다 위다 이거잖아. 그런데 보면 까마귀라든지 침팬지 이런 애들이 도구를 좀 만들 수는 있어. 그래서 그거를 도구라고 인정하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어떻게? 도구를 좀 만들 수는 있는데, 뭐 쓸 수는 있는데 우리랑 질적으로는 다르지 라고 해설하면서 뭐한다? 경시하는 겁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도구 제작은 인간을 정의한다라는 것으로 일컬어지는 도구 제작. 계속 꾸며줬죠. 그래서 여기는 which is가 생략된 겁니다. 그럼 저것도 마찬가지. 제가 항상 말하듯이 which is said잖아. 그럼 저걸 which said 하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자, 능동수동 달라지고 그 다음 to 부정사죠. ing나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내려서 자, 한번 가봅시다. 자, 만약 동물이 이길 수 있다면 우리를 어디에서? A cognitive task, 인지적 업무에서 우리를 이길 수 있다면. beat가 때리다, 때려 부시다 이런 건데 이기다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대시 대시 나왔죠. 그래서 이때 like는 전치사. 그래서 뭐과 같은 how certain bird species, 어떻게 특정한, 자, certain이 앞에 나오면 특정한이죠. 확실한 하면 안 돼. 특정한 새의 종류가, 즉 종이 기억할 수 있는지와 같은 무엇을? 정확한 위치를 누구의? 수천 개의 그거 씨앗에, 즉 씨앗 수천 개의 위치. 이해됐나요? 그래서 이게 한 덩어리입니다. 씨앗 수천 개의 위치 됐나요? 그걸 어떻게 기억할 수 있는지와 같은 인지적 업무에서 우리를 이길 수 있다면, 다시 말해 사람은 씨앗 1,000개가 있으면 그게 하나하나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근데 동물들은 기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있으면, 그래서 우리를 이길 수 있으면 그들은 자, write it off 뭐다? 그것을 깎아내려 버리죠. 알겠죠? as 뭐한 것으로? instinct 본능적인 것이라고. not 뭐가 아니라 intelligence 지능이 아니라, 즉 본능으로 instinct 본능이라고 깎아내려 버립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write off 하면은 그것을 글을 쓰긴 쓰는데 막 깎아내리면서 쓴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조금 고급스러운 말로는 그것을 뭐 치부해버린다. 그래서 본능으로 치부해버린다. 지능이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병렬된 거고. 되셨죠? 그러면서 write off 이어 동사죠. 그래서 write off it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대명사 목적어일 때는 반드시 중간에만 써야 돼. 알겠죠? 반드시 중간에만 써라. 자, 그 다음 this 이것과 그리고 so many more 훨씬 더 많은 tricks 수법들이 무엇에? 언어의 습관, 아, 수법들이. 자, 그럼 이 언어에 대해서는 지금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부정적이야. 왜? 처음에 나왔잖아요. 몇 번 문제에? 2번 문장 보면 기술적인 언어를 이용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기술적인 언어를 이용해서 경시한다고 했지. 그래서 이 언어에 대한 필자의 태도는 좀 부정적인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과 아주 많은 그런 언어의 수법들이 하고 두 개 주어가 복수니까 are 쓴 겁니다. 그래서 뭐다? What the Has termed linguistic castration 해서 뭐다? 이 사람이, 이가 주어죠. 주어고요. 동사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term A, B 해서 A를 B라고 명명하다. 이해됐나요? term이 용어란 뜻이 있잖아요. 물론 학기라는 뜻도 있지만 A를 B라고 명명하다. 거기서 A가 어떻게 된 거야? 앞에 what으로 나간 겁니다. 그지? 왜? 다시 말해. what은 100% 품사 뭐? 명사절. 100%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해. 그래서 뭐가 없다? A, B 구조에서 A가 없다. 즉 얘는 목적어, 얘는 목보죠. 목적어가 나가 목관대. 알겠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이 뭐라고 이름 지었어? 언어적 거세라고. 즉, 없애버리자 이 말인 거지. 어떻게 없애버렸어? 경시하면서. 너희는 안 돼. 어디 올라오려고 그래? 이렇게. 알겠죠? 자, 그래서 the way, 방식이 we use our tongues, 우리가 우리 혀, 즉 언어죠. 우리가 우리 언어를 사용하는 방식이. 그럼 여기 생략됐겠네. 누가? How가. 근데 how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대신에 뭐 써? That 쓸 수 있고요. 또 in which를 쓸 수 있습니다. That과 in which. 근데 그 in을 또 어떻게 할 수 있다고? 뒤로 보낼 수 있고. 그지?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언어를 사용하는 방식이 하면서 뭐 하기 위해? 부사적 용법이죠. disempower 뭐다? 힘을 빼앗기 위해서. 누구에게서? 동물에게서 힘을 빼앗기 위해서. 됐나요? 그래서 그런 방식이고, 자, 또 어떤 방식? 우리가 단어를 발명하는 방식. 뭐 하기 위해? To maintain our spot at the top. 정점에서의 우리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방식. 해서 명사로 끝나버렸네. 명사, 콤마 명사잖아. 명사로 끝난 겁니다. 뒤에 수식구가 길지만 다시 말해서 요거는 it is가 생략된 거네. 즉 그것은 우리가 이렇게 하는 방식이자 우리가 이렇게 하는 방식이야. 됐나요? 자, 이런 구조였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고.